새벽은 사냥이 가장 쉬운 시간입니다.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필름 끊겼는데 이제 괜찮아요. <laughs>
저희도 술 많이 먹고 왔거든요. 근데 술 한 잔 더 할 수 있겠어요?
네, 이제 깼어요. 한 잔씩 할까요?
아, 저는 최원빈이고요. 24살이고 노원 쪽 살아요.
어, 대박. 저 그쪽 학교 다니는데?
빠르게 이루어지는 통성명.
저 소린대학교예요.
저희도 서린대인데?
헉, 대박. 어디 과요?
저희 디자인과요.
곽준빈이 낄 타이밍은 없어 보이는군요.
저 신방과요. 대박. 디자인과에 아는 오빠 있는데 저 그 오빠랑 술 되게 자주 마셔요.
아는 오빠 늘어나겠네. 아, 근데 왜 혼자 술 드시고 계세요? 처음부터 혼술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좋은 술 되게 자주 하는데? 근데 또 오늘 오빠들이랑 만나니까 재밌네. <laughs> 또 누구 부를까? 없네. 아이씨, 없네. 아, 몰라. 우리끼리 마셔요, 마셔.
여성의 한마디 한마디는 두 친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저 술 따라주세요.
에? 아, 에.
아, 맞다. 오빠 이름을 안 물어봤네. 아, 죄송해요. 제가 학교 얘기한다고.
아, 괜찮아요. 저는 곽준빈이라고 하고요. 그 같은 과의 동갑이에요.
아, 근데 오빠 곰돌이 닮았어요.
드디어 곽준빈에게도 기회가 옵니다.
그런 말 되게 자주 들어요. 저 이거 들으면 소리도 나와요. I love you.
<laughs> 아, 뭐야. 어이없어.
제가 짠할까요?
네, 짠!
짠.
이번엔 무언가 달라 보입니다.
아, 맞다. 오빠들. 제가 동생이니까 말 편하게 해도 돼요. <laughs>
아, 언제 그 말 하나 기다렸네. 서아, 오서아 맞죠? 인스타에서 그렇게 본 것 같은데.
네.
와, 이름 진짜 예쁘다. 오 서울 아가씨 뭐 줄임말인가?
아? <laughs> 뭐야. 이거 오빠 완전 개그맨이었네.
삼행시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근데 저 서울 사람 아니에요. 남양주 살아요.
오, 남양주 로 삼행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 띄워주실래요?
아, 남.
아, 남자가 좋아하는
양.
양주 같은 여자.
주.
주인님,
아, 뭐야.
술 더 드릴게요.
뜻밖의 장소에서 사냥에 성공한 곽준빈. 생전 겪어보지 못한 이성과의 추억. 오늘 이 새벽은 곽준빈에게 오랫동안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평생일지도 모르겠군요.
그러니까 제가 그 디자인과 오빠 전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줬었거든요. 헉! 날 샜네?
서야, 아까부터 날 밟았어.
아, 뭐야, 7시 넘었어? 여기 너무 밝아서 생각도 못했네. 아, 저 오늘 점심에 약속 있는데.
그럼 남양주 가는 거야?
아니요, 저 친구 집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한 4시간은 자겠네.
같이 나가자. 사장님, 계산.
아, 춥다. 아, 오빠들, 우리 다음에 또 술 마셔요.
야, 당연하지. 야, 날 잡아 언제 먹을까?
아, 저 공강날 없어서 그냥 아무 때나. 어, 택시다. 아, 진짜 오랜만에 달렸네. 그럼 다음에 봐요, 오빠들.
조심히 들어가.
안녕.
꼭 또 술 먹자.
아, 진짜 오랜만에 불태웠다.
아, 최근에 본 여자 중에 제일 예쁘다 진짜.
야, 예진이 벌써 잊었어?
얘 뭐? 걔 누군데? 아, 걔 잡은다 진짜. 집에 가자 이제.
대장.
사냥의 시간이 막을 내렸습니다. 지난밤을 잊을 수 없는 곽준빈.
네, 오빠 곰돌이 닮았어요. <laughs> 그럼 다음에 봐요, 오빠들. 안녕.
꼭 또 술 먹자.
그녀의 얼굴이 잊혀지지 않는군요.
아. 원빈아, 혹시 서아 전화번호 있나? 나 까먹고 번호를 안 받았네.
오빠 이거 제 번호예요. 근데 오빠 지금 뭐해요? 나 오늘 술 약속 파토남.
그래? 난 가족이랑 저녁 먹고 있어.
무언가 관계가 복잡하게 돌아가는 듯합니다.
오, 감사 감사. 뭐라노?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곽준빈. 오로지 본인의 능력으로만 해내야 합니다. 이는 곽준빈에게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어, 준빈.
야, 원빈아, 어떻게 해야 되노?
뭘?
아, 연락하고 싶은데 시작을 어떻게 하지?
어, 그냥 인사하고 시간 날 때 같이 술 한잔 하자고 하면 안 되나?
안 되지.
왜?
쉽지 않다.
야, 몇 통에 고백도 했으면서 그게 뭐 어렵냐?
아, 그건 다르지.
아, 금요일날 생각해봐. 너 위스키 들고 왔다 갔다 했잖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맞지? 그냥 한다?
아, 그래. 야, 질러.
오케이, 바로 전화할게.
야, 전화 말고. 카톡으로 해.
어? 어, 어.
동료의 고민이 깊어집니다.